하나님은 우리 사람들에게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이 수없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바를 어떻게 해요? 다 빠짐없이 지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은 이 성경을 바로 그 약속과 선취의 관점으로 그렇게 많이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 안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내용 중에서 뭐 다 받아들이면 좋겠는데 어떨 때는 상식적으로 받아들이기 힘들 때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뭐라고요? 100세 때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 그렇게 약속도 하셨잖아요. 그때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아내 사라도 나이가 90세가 되었는데 어떻게 아기를 가질 수 있었겠습니까? 이미 여자들에게 그 아기를 낳을 수 있는 그 경수도 다 끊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어떻게 해요? 도저히 그건 하나님이 잘못 말씀하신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들 부부에게 하나님은 약속대로 아들을 주었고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의 아들 이삭으로 이제 이름도 짓게 했다는 겁니다. 또 조카를 떠나보내고 쓸쓸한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하나님이 아브라함 자손들이 어떻게 해요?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를 내가 하늘의 별처럼 땅의 티끌처럼 많게 해주겠다고 이미 약속하셨잖아요. 그 약속대로 어떻게 해요? 그대로 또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성경에 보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구원도 약속해 주셨고요. 하나님이 그래서 그걸 이루기 위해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결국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결국 우리를 위해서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약속을 또 성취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이 성경을 늘 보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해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그 약속이 이루어짐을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믿고 오늘 다짐하면서 우리가 나아가는 그런 귀하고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오늘 약속을 먼저 우리에게 말씀을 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출애굽기의 배경이 되는 이 약속이 이 말씀이 처음 한 게 아니잖아요. 언제 있었습니까? 이미 창세기 때 이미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브라함에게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이미 아브라함에 살던 그때는 어떻게 해요? 그 지금 이스라엘 땅에서 살고 있는데 그들이 어떻게 해요? 다 거기서 살지 못하고 어떻게 해요? 다 이방의 객이 돼서 저 다른 곳에 가서 그것도 1, 2년이 아니라 400년 동안 그곳에서 살면서 자손들이 괴롭힘을 당한다고 이미 예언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해요? 결국은 그들도 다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을 이미 예언을 하셨습니다. 아마 그 당시 아브라함이나 그들에게는 그게 무슨 말이 되는지 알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이 어때요? 우리가 잘 알듯이 이제 그 야곱의 후손들이 애굽에서 살다가 종이 되고 말았잖아요. 그러면서 그들은 처음에는 참 그 우리가 잘 아는 그 요셉의 그 자녀들 얼마나 대접을 받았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들이 나중에 나그네로 살다 보니까 권력자들에 의해서 결국 강제노동에 시달리는, 결국 노예처럼 그들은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삶을 알고 근심을 아셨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은 그들을 구할 때가 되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누구려? 모세를 선택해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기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모세에게 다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우리가 그 창세기 때는 그 아브라함에게 얘기를 하셨지만 오늘 동일하게 오늘 여호와께서 누구? 모세에게 다시 한번 그 언약의 말씀을 깨우치는 게 오늘 1절 말씀입니다. 뭐라고요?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오늘 분명히 하나님은 강한 손으로 지금 너희들이 그 애굽왕 바로에게 고난받고 있는 거 그걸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애굽왕의 의지를 꺾는다는 겁니다. 애굽왕이 아무리 강하고 힘이 있을지라도 결국 이 하나님의 강한 손 앞에 어떻게 해요? 다 굴복하고 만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그가 백성을 놓아줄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기 위해서 과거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지금 모세에게 이렇게 새로운 또 약속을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어떤 약속을 하실까? 여러분 생각하고 있습니까? 아무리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것을 이미 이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계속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니 그 이후에 누구요? 모세를 통해서 그 고난받고 힘든 그 당신의 백성들에게 오늘 약속을 이루실 것이라고 다시 한번 다짐한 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해요? 반드시 성취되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힘든 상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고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었어요. 오늘 3절 말씀해 보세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나타나실 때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존재와 권위를 분명히 드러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그냥 나타난 게 아니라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까지는 하나님 이름이 여호와라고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전에 하셨던 약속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준 겁니다. 오늘 하나님은 모세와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누구에게 약속했어요? 모세의 조상들에게 이미 약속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아브라함, 모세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걸 어떻게 해요? 400년이 지나서 다시 한번 기억하고 지키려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얼마나 대단하신 분입니까? 절대로 잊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그냥 한번 그냥 아브라함에게 한번 그냥 지나간 것처럼 얘기한 것 같지만 그걸 그대로 어떻게 해요? 400년이 지난 이후에 오늘 모세를 통해서 그 약속하신 거 그대로 이루신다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미 하나님은 내가 너희들에게 400년 이후에 너희들 거기에서 나와서 어떻게 해요? 너희들이 거류하는 그 땅을 내가 주기로 약속하지 않았냐? 그 말씀을 어떻게 하나님은 다시 기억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백성들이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지금 그들이 힘들어하는 걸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여러분 어려움이 닥치고 그리고 내가 신음소리 낼 정도로 괴로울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냥 지나치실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우리 그 고통소리와 신음소리를 하나님은 외면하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약속 기억하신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마세요. 오늘 분명히 여기서 뭐라고요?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언약이라는 표현은 그냥 약속보다 어떨까요? 더 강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분명히 구약에서 언약은 뭡니까? 언약은 뭐 제물을 가져다 놓고 그 배를 갈라서 증표로 삼는 것을 이제 언약이라고 하기도 하죠. 그런데 어느 한쪽이 언약을 망각하고 어기면 어떻게 해요? 그 갈라진 짐승처럼 죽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표시에 그런 무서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언약을 한 건 어떻게 해요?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 언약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어떻게 해요? 지키셨다는 겁니다.
400년이 지난 이후에도 하나님은 그 언약을 잊지 않고 오늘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어떻게 할까요? 우리도 하나님과의 맺은 이 관계 속에서의 언약은 어떻게 해요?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언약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외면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냥 지나칠 수 없다는 겁니다. 반드시 우리도 지켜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약속대로 행하시는 하나님, 오늘 6절 7절에 보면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들 애굽 사람의 그 무거운 짐에서 내가 너희를 빼낸다는 거예요. 너희들 그 노역에서 너희를 건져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편팔과 여러 심판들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서 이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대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언약하신 대로 그대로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당신의 백성들을 그 애굽에서 이끌어내셨잖아요. 그들이 가고자 하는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얼마나 종살이하며 노예처럼 살았습니까? 얼마나 그들이 고통스러워했습니까? 근데 그들을 빼낸 이후에 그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의 고통을 가져주는 그 애굽 가만두지 않죠. 크게 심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들이 하나님으로 백성들에게 나타나시고 이제 그 애굽에서 나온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그게 바로 누구요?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인 줄을 알게 된 겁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의 그 존재와 위엄이 백성들에게 나타나셨어요. 왜? 하나님이 약속대로 하나님은 그 존재와 위엄을 그대로 증명해 주셨다는 겁니다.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 그 약속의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8절에 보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으로 삼게 함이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라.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겠다고 맹세한 그 땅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해요? 그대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 땅을 백성에게 주어서 그들을 그 땅을 기업으로 삼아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약속을 그대로 행하시는 여호와 이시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모세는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에게 오늘 나를 보내서 오늘 하나님이 그 약속하신 것을 너희들 기억하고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그거를 여호와를 오늘 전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을까요?
모세의 말을 할렐루야 하고 믿었으면 좋았겠는데 그들은 어때요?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게 8절 말씀이잖아요. 뭐라고요? 그렇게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을 전했지만 그들의 마음이 어때요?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마 한편으로 보면 이해도 돼요. 그들이 얼마나 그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시달렸겠습니까? 아마 마음이 많이 상처받고 어떻게 보면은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귀에는 지금 모세의 말이 어떻게 해요? 들어오지 않는 겁니다. 왜? 현실이 어려움이 있다면 말씀이 들리지 않고 또 내 마음이 상한 상태에 있다면 어떻게 해요? 말씀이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약속보다 감정과 현실이 우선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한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좀 위로받고 해주고 싶지만 그들이 너무 마음이 상해가지고 닫혀 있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너무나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 말씀보다는 내 상한 감정이 우선하기 때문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그런 가운데 이제 명령을 전달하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모세는 실천하게 됩니다. 11절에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애굽 왕과 용감하게 맞설 것을 지시합니다. 너는 분명히 내가 약속한 대로 너희들의 백성을 네가 이끌어낼 것이야. 그러면서 당당하게 오늘 모세에게 애굽 왕 가서 싸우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애굽 왕은 어떻게 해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혔지만 결국 어떻게 해요? 결국은 모세가 가서 애굽 왕과 결국 대적한 가운데 우리가 알다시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데리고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 애굽 왕에게 강한 손으로 심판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애굽 왕에게 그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달라고 말할 때 여러분 얼마나 쉽게 내어줬습니까? 아니잖아요. 그 여러 가지 일곱 가지 재앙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가운데도 애굽 왕의 그 바로의 마음이 강팍했지만 결국 나중에는 바로의 마음을 돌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구해낸 것이죠. 오늘 12절에 보면 그래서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바로가 어찌 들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어떻게 보면 모세가 나는 능력이 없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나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위해서 또 누구를 대안해서 우리가 잘 아는 아론을 대안했죠. 그래서 13절에 아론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리라.
결국 모세는 형 아론을 통해서 이제 말을 하게 하고요. 그리고 모세와 아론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노예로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어떻게 해요? 이끌어내셨다는 겁니다. 오늘 모세는 이것을 듣고 이제 어떻게 그대로 수행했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어떻게 해요? 그대로 우리가 순종하고 이행하면 됩니다. 왜? 하나님이 계획하심은 따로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하면 될까 안 될까? 나는 능력이 없는데 그것을 판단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미 내가 능력이 약해서 힘들으면 어떻게 해요? 다른 대안을 또 준비시켜 놓으시고 그것을 다 해놓으신다는 겁니다. 모든 일은 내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은 이미 계획해 주시고 준비해 놓으신 대로 내가 못하면 어떻게 해요? 다른 대안으로 준비해 놓으시고 그 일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가 그대로 우리는 그 계획과 준비만 그대로 해나가면 돼요. 내가 능력이 없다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과 그 일에 따라서 우리가 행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약속하신 언약을 그대로 이루시는 분인데 뭐가 우리가 두렵습니까? 무엇이 우리가 일을 하는데 방해가 된다고 우리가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구원시켜 주셨잖아요. 그래서 당신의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신음할 때 그 백성들을 어떻게 해요? 오늘도 찾아오셔서 구원하신 하나님. 그것은 이미 구원하신 것은 어떻게 해요? 이미 약속하신 걸 이루신 것을 우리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아브라함에 통해서 그 일들이 400년 이후에 모세를 통해서 그대로 이루어진 오늘 이 현실의 본문을 보면서 오늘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신 언약을 어떻게 해요? 성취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우리가 오늘도 믿고 따르고 오늘도 순종하며 나아가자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모세를 사용해서 당신의 백성들을 다 구원시키지 않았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될 것입니다. 언약을 기억하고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바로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고 이릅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표적을 구하는 그런 신앙을 우리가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그 언약을 우리가 오늘도 지키고 행하는 그런 삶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언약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내가 어렵고 힘든 환경에 있을지라도, 내가 부족하고 어떠한 것을 능력을 감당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이 지금 당장은 이루어지지 않아도 어때요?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그것은 어느 땐간 분명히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믿고 오늘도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믿음의 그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 성취를 이루시는 하나님, 오늘도 그분을 바라보며 우리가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오늘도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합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오늘도 나아가게 된 것 감사드리고, 오늘도 주님의 언약을 늘 기억하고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오늘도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구원시켜 주신 그 은혜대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세상 가운데 나아갈 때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